안녕하세요. 통계 기반 데이터 분석 및 머신러닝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통계 기반 데이터 분석 및 머신러닝 강좌에서는 데이터의 정제, 분류, 모델 선택 방법, 결정트리, 앙상블 학습 등의 다양한 머신러닝 기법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첫 번째 강의에서는 데이터 처리의 가장 기본적인 파이썬을 이용한 데이터 준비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준비 방법이라는 것은 크게 어려울 것 없습니다. 데이터를 파이썬에 여러 자료 구조 형태에 load해보고 load된 데이터를 summarization, 요약해서 제공되고 있는 정보를 확인해보고 그리고 데이터를 가시화해보고 훈련 dataset과 테스트 dataset으로 데이터를 간단히 분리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강의에서는 이와 같은 데이터 준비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강의이니만큼 통계 기반 데이터 분석 및 머신러닝 강좌에서 사용할 대표적인 라이브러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에서 사용할 라이브러리는 scikit-learn이라는 기계학습 라이브러리를 의미합니다. scikit-learn에서는 분류, 회귀 분석, clustering, dimension reduction, 차원 축소라고도 하죠. 그리고 모델 선택, 전처리 등의 기계학습 방법에 대해 다양한 알고리즘 형태로 구현되어 놓은 라이브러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scikit-learn 점 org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다양한 에이피아이를 확인할 수 있고 example 코드도 굉장히 다양하니 본 강의와 함께 홈페이지에서 제공하고 있는 example을 학습해보면 학습의 효과가 더욱 증가될 것입니다. 그럼 먼저 실습 코드를 직접 확인해 보기 전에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설치해 보는 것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command 창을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command 창을 실행하는 방법은 Window R 혹은 실행이라는 프로그램을 실행하셔서 씨엠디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확인해 보실 것은 pip 쓰리 버전의 확인입니다. command 창에서 pip 쓰리 버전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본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pip 쓰리의 버전이 확인될 수 있습니다. 제 컴퓨터에서는 pip 이십 점 영 점 이 버전이 설치되어 있네요. 그럼 pip 쓰리 install upgrade pip 라고 명령어를 실행해 주셔서 최신 버전의 파이프라인을 업데이트하도록 합니다. 모두 설치가 되셨으면 다음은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ip 쓰리 install upgrade, 이미 설치되어 있으시겠지만 Jupyter, matplotlib library, numpy, pandas, scipy, 그리고 마지막으로 scikit-learn 총 여섯 가지의 라이브러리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제 컴퓨터에는 지금 Jupyter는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설치하고 있네요. 또한 기존의 컴퓨터에 이미 설치되었을지라도 pip 쓰리 install을 한 것이 아니라 pip 쓰리 install upgrade를 해주었기 때문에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버전이 업그레이드 돼서 설치될 것입니다. 모두 설치가 되었다면 Jupyter Notebook 화면으로 돌아와서 data preparation 코드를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 초기에 말씀드렸듯이 Hands-on 머신러닝이라는 홈페이지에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를 사용해서 실습을 해볼 예정입니다. 먼저 필요한 라이브러리 import os, import tar file from six 점 moves의 import url library 이렇게 세 가지 패키지를 impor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입력을 해보신 다음에 download root equal raw github usercontent 점 com slash hands-on ml master까지 입력을 하시고 housing이라는 데이터를 다운받을 건데 housing의 path는 오에스라는 라이브러리에서 제공하는 function을 이용해서 os 점 path 점 join dataset housing. 이렇게 하면 어떤 의미냐면요. 지금 이 Jupyter가 돌고 있는 workspace에 dataset이라는 그리고 housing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주고 걔네들을 join시켜서 실제 절대 경로를 housing path라는 파라미터에 저장해줘 라는 의미입니다. 다음에 housing 유알엘은 실제 웹페이지에서 다운받기 위한 실제 주소를 의미합니다. Download root 그리고 dataset housing housing 점 tgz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제가 왜 세 개의 패키지를 선택했는지 아실 거예요. 일단 오에스는 이렇게 path join이라는 함수를 활용하기 위해서고 URL library라는 애는 이렇게 유알엘을 concat 시켜서 불러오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tar 파일은 압축 파일을 해제할 때 사용하는 function을 활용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function 하나를 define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etch housing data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입력받는 파라미터를 housing URL 그리고 housing path 그리고 콜론 이렇게 입력을 하신 다음에 만약에 디렉토리가 없다, 입력받은 housing path가 없다, 그러면 오에스에서 제공하는 make directory, 디렉토리를 만들어줘라 이런 말이에요. Housing path를 만들어라 이런 의미고요. 압축 파일의 path는 os 점 path 점 join. 그래서 지금 압축 파일을 풀 위치 housing path에다가 파일 이름을 housing 점 tgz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압축 파일이 생성될 위치가 결정됩니다. 그리고 URL library request URL retrieve 이렇게 입력을 하면 지금 보이시면 housing 유알엘이라고 하면 요 주소에다가 뒤에 요거까지 더 붙는 거죠. 즉 실제 웹페이지 주소를 의미해요. 그래서 housing 유알엘에 들어가서 검색해줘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검색한 거를 tgz path에 받아오는 겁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tar file open 이라고 하면 압축 파일을 해제하는 거예요. tar 파일이 압축된 파일을 해제할 때 쓰는 function이거든요. tar file 점 open 한 다음에 tgz path 이렇게 하면 윗줄에서 요 유알엘에 접속해서 그 웹페이지에 있는 데이터를 받아왔죠. 압축 파일을 받아오고 tgz underbar path라는 위치에 그 압축 파일을 저장을 했어요. 그러면 그 경로를 알려주면서 그 경로에 있는 파일을 오픈해줘. 그리고 걔를 housing tgz라는 변수에 저장해줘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housing tgz extract all path equal housing path 이렇게 입력하면 압축 파일이 완전히 해제가 되게 돼요. 그리고 다 해제가 되면 이렇게 파일 포인터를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세 개의 변수는 문자열 형태로 저장이 됐고 fetch housing data라는 function은 define이 됐죠? 그러면 이 function을 그대로 이용해 볼까요? 이렇게 아무 값도 입력하지 않으면 자연적으로 절대적으로 선언한 변수 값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별표 그리고 모래시계가 돌고 있는데 그 이유